할렐루야. 세계로 중앙교회하고 전주 우리 교회하고 일단 합병을 대단히 축하합니다. 사실 세계로 중앙교회가 저희 집사람교회 옆에 있을 때 세계로 중앙교회 때문에 저희 교회가 큰일 날 뻔했어요. 왜 그러냐 하면은 집사람이 바로 롯데마트가 이제 큰 마트가 있는데 갔다 오면은 사탕을 받아오는데 거기에 세계로 중앙교회가 써졌어요. 그래서 전도를 열심히 하는가 보다 했는데 갈 때마다 받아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까딱하면 세계로 중앙교회 거기 더 있으시면 저희 집사람이 거기 갈 뻔했어요. 그래가지고 평화동으로 가가지고 제가 한숨을 놓고 저희 교회가 오늘까지 유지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평화동 와가지고 이 건물을 보세요. 지하가 이제 앞으로 이제 본당 쓰려고 하는 것은 아니겠죠. 계속 올려가지고 큰 교회를 만들려고 이렇게 하는데, 이런 전도의 동력과 또 우리 전주 우리 교회 윤석호 목사님은 청소년 사역을 우리 한국 최고로 하시는 분이에요. 그래서 이제 두 교회가 합치면은 다 보리떡 5개 하고 물고기 2마리가 합해가지고 7이 아니라 5,000명을 먹이고도 남으셨죠. 그래서 두 교회가 앞으로 합쳐서 합병해서 잘 될 것을, 부흥할 것을 믿으면 아멘. 아멘.